화제의 마데카크림. 동국제약 기술 원료를 두 배로 담아 더 강력해지다. 동국제약 사십팔 년 피부 기술력의 수작. 센텔리안 이십사, 더 강력해진 new마데카크림. 일명 호랑이풀, 병풀이라 불리는 센텔라 아시아티카를 자연에서 채취. 마데카크림 핵심 성분 TECA로 재탄생. 거기에 병풀의 줄기세포를 동국제약만의 기술력으로 어렵게 추출. 수분 저장고 히알루론산과 황금 비율로 믹스. TECA와 강력한 시너지를 발휘하는 센텔라 하이드레이팅 콤플렉스 완성. 이미 유럽 임상기관에서도 확인됐던 피부 극강의 마데카크림. 동국제약 기술 원료 두 배 업그레이드로 보습, 진정, 탄력까지 초강력 업그레이드. 겉으로 드러나는 피부 고민은 물론 진피 속 탄력 개선, 진피 속 보습 개선으로 피부 속 힘까지 키워주는 업그레이드 효능. 지친 피부에 한 겹 쓱. 피부에 생기를 부여하는 마데카 파워. 센텔리안 이십사, 더 강력해진 new마데카크림.